안녕하세요, 홍부장입니다. 오늘은 태국 방콕 골프여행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성수기 시즌에 대한 내용을 업데이트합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태국 방콕 골프여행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지역입니다. 어떤 이유에서 그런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태국 방콕 골프여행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방콕 수완나품 공항 또는 돈무앙 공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천, 부산에서 가장 많은 항공 스케줄을 보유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 대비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조금 서둘러 항공을 준비하신다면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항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방콕에는 정말 많은 골프장들이 있습니다. 방콕에서 실제로 이동할 수 있는 골프장은 대략 삼십 개 이상의 골프장이 있습니다. 방콕의 top class 수준의 골프장들을 간단하게 알아본다면 알파인 골프장, 니칸티 골프장, 타이 골프장, 로얄젬스 골프시티 골프장, 나바타니 골프장, 방콕 시암 골프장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지난 시즌 가장 인기가 많았던 골프장은 바로 니칸티 골프장입니다. 여러 명문 골프장들이 있지만 제가 라운드를 진행했을 때도 그렇고 개별 방문하신 골퍼분들의 평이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니칸티 골프장은 방콕 시내에서 약 한 시간 전후의 이동시간이 소요되지만 긴 이동시간에 대한 불만이 없을 정도로 골프장의 코스 관리가 최상인 곳입니다. 방문하는 골퍼들에게 이 회의 식사를 제공하기 때문에 티타임이 빠르더라도 골프장에 도착해서 식사 후 여유 있는 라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십팔 홀의 골프장이지만 여섯 개 홀 세 개 코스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칠 홀 라운드를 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 골프장입니다. 두 번째, 알파인 골프장의 경우 오랜 기간 방콕의 명문 골프장으로 평가를 받고 있으며 지난 비수기 시즌 방문했을 때 코스 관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강한 인상을 받은 골프장 중 한 곳이며 방콕 시내에서는 어느 정도 이동시간이 소요되는 골프장입니다. 그리고 태국을 대표하는 타이 골프장은 방콕 시내에서 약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며 여러 메이저 대회를 개최한 골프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접근성이 좋은 나바타니 골프장도 있고 로얄젬스 골프시티 골프장의 경우 최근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픈 이후 꾸준한 관리를 통해 현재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로얄젬스는 로얄젬스 골프시티입니다. 방콕에는 로얄젬스라는 이름을 사용하는 두 개의 골프장이 있습니다. 방콕의 상급 골프장의 그린피는 태국 어느 지역보다 높은 편입니다. 그린피, 캐디피, 카트비를 포함한다면 보통 주중 십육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높은 게 아닌 코스 관리 상태 등 중저가 골프장에 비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여지는 비용 대비 그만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동계에 많은 라운드를 원하시는 골퍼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으며 하루 십팔 홀 정도 상급 골프장에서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맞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급 골프장들입니다. 중급이라고 해도 타 지역의 골프장들과 비교하면 명문이라고 불리울 만큼 수준 높은 골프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로얄 방파인, 타나시티, 무안깨우, 파냐인드라, 서밋 윈드밀, 리버데일 등의 골프장은 방콕에서 중급에서 상급 사이로 평가를 받고 있는 골프장들입니다. 위에 말한 중급에서 상급 사이의 골프장들은 주중 그린피, 캐디피, 전동 카트를 포함했을 때 골프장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보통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 중저가 골프장들의 경우 수파브룩, 카스카타, 윈저팍, 로얄 레이크사이드, 방푸, 베스트 오션 등이 있습니다. 주말의 경우 시간대별로 프로모션을 운영하고 있으며 모든 골프장이 그런 건 아니지만 열두 시 이후 티타임의 경우 주중 그린피로 적용하는 골프장도 많은 편입니다. 또한 상급 골프장들은 주말 오전 티타임은 골프장 회원 우선 부킹이라는 점 때문에 그린피 차이도 크지만 오전 티타임을 받기 어려운 편입니다. 지난 성수기 대비 올해 파타야, 치앙마이도 그렇지만 방콕의 골프장들도 절반 이상은 그린피를 소폭 인상하였습니다. 태국 방콕 골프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번화한 방콕 시내에서 자유롭게 다니면서 일정을 진행하길 원하실 겁니다. 앞서 말한 부분이지만 대부분의 방콕 골프여행 스케줄들이 도심을 많이 벗어난 외곽에서 진행을 하는 일정들이 많습니다. 이럴 경우 라운드 이후 시내에 다시 진입하기도 어렵고 차량을 요청하면 추가 비용 등 여러 가지 부분이 발생됩니다. 어떤 곳은 이렇게 말합니다. 방콕 중심 쪽은 길이 막혀서 다니기 어려워. 하지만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진행하는 곳이 방콕입니다. 복잡한 게 싫다면 파타야, 치앙마이로 가는 게 더 맞을 겁니다. 모든 부분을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적정선에서 타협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수쿰빗 중심의 숙소를 잡고 이동 시 당연히 길이 막히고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을 피해 골프장으로 이동을 한다면 어느 정도 불편함을 상쇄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방콕 골프여행이라는 주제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골프장도 중요하지만 이후의 일정들도 중요합니다. 마치 골프가 아닌 자유여행을 온 것처럼 일정을 진행한다면 수쿰빗 중심 라인에 있는 숙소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교통 트래픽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차량보다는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방콕에는 여러 체인 호텔들이 있습니다. 선택하는 호텔에 따라 여행 경비 차이도 많이 나는 편이며 시설 좋고 규모가 있는 체인 호텔들이라면 일 박에 몇십만 원 하는 곳들도 많습니다. 무턱대고 선택을 하기보다는 여행의 목적에 따라 가성비 있는 체인 호텔 또는 위치가 좋은 곳에 있는 호텔 등을 고려하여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올해 방콕 골프여행 일정이 지난 성수기와 달라진 점은 크게 없습니다. 일부 골프장들의 경우 그린피를 소폭 인상했다는 점이 좀 달라진 점입니다. 또한 동계 시즌 이 인 골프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방콕은 이 인 단독 라운드를 개런티하는 골프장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골프장 부킹을 하면 조인이라는 문구가 붙어 나옵니다. 이건 백 퍼센트 조인이 아닌 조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표기한 부분입니다. 골프장 부킹 상황에 따라 외국인들끼리 조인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방콕은 정말 명문 골프장들이 많은 곳입니다.
한국에서 떠날 수 있는 골프 여행 지역들 중 이만한 골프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지역 찾기 쉽지 않습니다. 방콕 골프 여행에 대한 경험이 없는 분들의 경우 골프 비용에 대한 내용을 듣고 많이 놀라시지만 실제 방문해 보시면 왜 그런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합니다. 국내에서도 퍼블릭 골프장이 있고 부킹하기 쉽지 않은 명문 회원제 골프장의 차이가 있는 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콕은 선택하는 숙소, 골프장에 따라 여행 경비 차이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다른 지역보다 갭 차이는 더 크기 때문에 예산, 여행의 목적 등에 따라 계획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제 주관적인 경험으로는 모든 일정을 명문 골프장으로 하기보다는 중급, 상급 골프장을 적절하게 조합하여 진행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가이드라인을 잡기 어려운 분들이라면 영상 하단 설명란에 방콕 골프여행 일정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다이아이엔씨 홍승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